네, 이놈들! 국민 세금으로 여행 잘 갔다 왔습니까? 두바이, 작년 10월달 두바이, 지금 6개월, 만 6개월 만에 또 스페인 여행 갔다 오고, 네, 연수 여행. 가서 무엇을 배워서 무엇을 보고 왔습니까? 매년 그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과연 우리 해운대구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지금 시민들은 자살을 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가 안 돼가지고 지금 다 거리에 나앉게 됐는데, 젊은이들은 직장을 못 구해서 집 전세 사기를 당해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데, 당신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1억 7천만이라는 돈을 국민 세금으로 그렇게 여행을 다닙니까? 갔다 왔으면 보고를 어디서 어떻게 주민들에게, 국민들에게 보고를 할 것인가?